출발.
근데 나 그 공 같은 거 아무것도 솔직히 안 부셔도 되니 밀리는 것만 조심하면 안 부셔도 될 것 같아.
맞아요.
저번에 그거 부술라다 죽은 거.
응, 안 부셔도 될 것 같아. 방금 보니까 밀려서 죽지만 않으면 돼.
안
아, 죄송. 카운터 좀 오른쪽. 아, 못 쳤, 오, 나이스.
알겠어요?
아, 돌아와요? 그때. 꽤나. 이거 이동해요? 지금?
아 그리고 이번에 지상 갔을 때 딜로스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 잡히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가무력이 생각보다 딜로스가 너무 심해.
그것도 있는데 잡히는 것 때 자꾸 잡혀가지고
맞아요. 그것도 맞다. 진짜 많이 잡히긴 했다. 아!
컨트롤.
쓸 수 있는데 밀려나서. 나이스. 띵띵띵. 아, 난 역시 암수는 어렵다 너무. 신경 쓰기.
하나라도.
네. 그러니까 딜을 하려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캐릭이 지금.
응원 있어요.
사이퍼스 개꿀인데?
그 시범 따라서 좀 이상한 거. 이거 피곤하게.
매주 시범 달고 와도 되긴 해요.
근데 널널하면 별로
그럼.
근데 이게 6인보다 싸긴 더 벌긴 해.
그래도 되긴 해요. 사실 좀 싸게. 맞아요. 이래도 6인보다 더 먹어.
후범 달아.
시범
시범을 말고.
차라리,
3만 해도 그 시간 안에만 깨주면 난 될 것 같다 생각하거든.
맞아. 우리 3만 해도 손님 왔었는데,
만찬 코스로 할까? 만찬.
괜찮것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을 거야. 어, 시범 해놓고 만찬 컷 이런.
그러다가 이제 충분히 아, 이 정도면 널널한데 싶어지면은 넘어가면 되니까.
그리고 스펙이 우리도 계속 오르면은 더 세질 거라.
네, 카르마만 더 열어도 사실 뭐 더 널널해질 텐데. 띵.
아까보다 좀 느린데 상관없어.
뭐 이 정도면 갔어요.
에스더가 해결해주고.
확실히 지하에서는 딜타임이 확실해서 괜찮은데 지상에서 초각이랑 다 타는 게 맞아. 내가 볼 때. 이사 암수.
암수 몇 개씩?
저도 필요 없었겠다. 암수 더 끝.
내가 더
이거 플레인데.
지상에서 3개는 던지고 있어. 지상.
오, 나이스. 딜타.
어.
아드 먹어.
오랜만이다.
근데 이런 딜타임을 좋아하지.
아, 이제
이게 딜탐이지. 에스더도 맞아주고. 아, 잠깐만. 초각 맞아주니까. 다행이다.
나야?
네. 이거 이때 머리 안 돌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아까 계속 날라가서.
이게 보여.
네.
그리고 이게 바다에 깔린 것도 날아가니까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맞아요. 그거 맞고 끌려가는 것도 커가지고.
나 빌려 먹을게.
최대한 지금 우리 안상 없으니까 버프를 드리는 게 나아.
안정상
끝나고
51, 1. 공 있어요.
머리 안 돌릴게요.
수정상.
딜 아까보다 훨씬 빠르다.
에스더가 맞은 것도 엄청 클 듯.
네.
아까는 피한 게 레전드.
초반에 좀 안 밀고 배터리를 보여.
네.
어,
괜찮, 괜찮.
오, 나이스.
오, 씨.
와,
오, <laughs>
이게 쿨이 하나가 안 와가지고 제가
저 잡혔어요.
적당히 털게요, 그냥. 쿨타임 기준.
암수 털어주세요.
깔끔하다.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정면에 그냥 있을게.
양 둘씩 갈라지는 게 딱 깔끔한데.
맞아. 그게 괜찮긴 한 거. 공발이고.
안 해가지고.
공 있어요.
괜찮, 괜찮. 궁극기 있어요.
어, 맞아.
너는 근데
아깝다. 진짜 아깝다.
이건 내가 했으면 됐다.
진짜 힘들어요. 네, 진짜 괜찮아요.
암수 잘 던질게요. 버프, 반전사 끝나고 던질게요.
한 번 더 써요.
11, 1, 7. 그, 잡아당기는 거 그랬고. 아니, 리탄이 잡힌다고?
나도 잡혔다.
다 안 잡힌 줄 알았어.
기도세계.
카운터. 나이스.
어, 빨리.
저 카운터가 없어. 오, 나이스.
공 있어요.
확인.
근데 공이 거의 딱딱 맞게 되네.
응.
이것도 시간제 기믹이라 하드랑 패턴도 달라가지고 무조건 그렇게 되나 봐.
시작 끝나고 암수 던질 거예요.
이번에 니나브예요. 딜 아껴요. 끝까지 보고 가기. 나이스.
악기 나오는 거 보고 안 쓸게.
잡기.
나 하나, 나 무슨,
오케이.
똥.
동, 동.
맞아. 아까는 똥도 진짜 많이 줬어. 큰 똥도. 진짜 운이 없었네.
정면 조심, 정면 조심. 작은
이거
공
똥, 작은 똥.
두 번만 보겠다 이거.
있어요.
어?
이거 맞을 거.
음,
조금만 더 밀면 가거든요?
이거 안 돼.
이러면 초각성 못 쓴다.
회가 없어.
네, 안 써도 돼요, 어차피. 아까도 잘했잖아.
근데 그래도 위험한데 보고 갈까요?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좋았어?
음,
얼마나 남았는데요? 불?
갔어, 갔어. 이미 갔어.
아니, 아니, 이거는 반정산이야.
어, 어, 못 봤다.
이거 그거야, 반정산.
여기 깊게 들어갔다.
나이스.
40초 남아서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가죠, 그럼.
그냥 가자.
아, 오케이. 그러면
저거를 안 썼어야 돼, 그러면.
네. 안전하게. 잡기. 가요. 번호 확인하시고. 일찍 불어요? 아, 나 안 도네.
이거 엄청 길어서.
다들 조심해라. 모든 마력이 아브레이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
안 부셔도 되니까 안전하게.
어, 씨.
오 씨발 정식 뭐야 이거.
그래도 했어.
선생님 좀 더 와야 돼.
타이밍은 맞췄어.
갈게.
어, 죽을 뻔했네.
타이밍만 맞췄으면 됐어.
이 정직이 존나 성가시다.
그니까요.
그래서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이러면 무조건 깼지.
근데 도중에 가다가
그래서 약간 벽 쪽에 붙어야 될 것 같아. 안쪽 벽. 중앙에서부터 밀리는 거라.
근데 또 안쪽도 아파가지고 그냥 존나 위험하긴 해요. 뭘 어떻게 해야 돼. 기본적으로.
오케이.
조심.
암수 하나 넣어주세요.
잠깐만. 암수 지금 몇 개?
아, 근데 지금 넣지 말자. 어.
네, 지금 넣지 말고.
아, 저기 루시드 궁 있어요.
음.
아, 그러면 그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던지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루시드 확정이라.
어,
피하고 되겠다? 맞았네.
에이.
갔다.
풀 왔는데. 네, 갔어요.
1엔
1엔 2호. 아, 1, 2, 아, 나 힐 밴이구나. 네.
잡아.
네.
씨발, 이거 왜 안 올려, 이거.
어?
아씨.
어, 조심해요, 조심해요.
저 그거 없어요.
더 걸렸어요. 그거
이거 잘 보시기, 검은색 보시기.
옷을 깨야 돼요. 맵에 떠요.
아니, 다 먹었네.
안전하게,
좀 케어 좀 부탁드려요.
진짜?
이거 얼음?
안전하게, 안전하게.
잡아올게요.
이게 쉽게 눌러도 그냥 아무 모션 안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 하고 눌렀는데 안 가던데? 버그가 있긴 한 것 같아요. 20초만 더 버티면 된다. 이거 카운터 맞았으면.
저 암수 넣을게요. 그러니까 풀정산에 드는.
반지, 저가.
아, 아이.
안녕하세요.
하이.
끝났어요?
이거 얼음?
끝났어요.
힐 들어야 되나?
그냥 물량 먹고.
음,
어디 갔어?
너무 움직인다, 이번 라인.
네, 풀정산이요, 풀정산.
또 풀정산.
12시. 암수 넣을게요.
보고 쓰세요, 천천히. 지금 쓰시면 되겠다.
음, 암수는 없어요.
조심. 별로 안 움직이겠다.
맞네.
우리 남는데.
그러니까 남아야 된다니까?
내가 했던 건 뭐야?
걔넨 그냥 아브렐슈드를 어
그건 살리 3명.
아니, 세 명이면 지금 소팡팡 포함이냐?
그거 뭐냐 그거.
아니, 아니. 그, 서포까지.
막아볼게. 너 보고 쓰지 마라.
나이스.
아, 나 안 됐네.
내가 쳤어, 그래.
근데 맞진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쳐서 안 맞을 것 같아. 신기해.
뭐 하세요?
자기 껐어.
저희 노브 4인 버스요. 얘들아, 나와라. 아, 나 초각성을 안 썼구나.
중앙.
짐 싸야겠다.
이거 에스더도 3칸 탈 것 같은데 심지어.
나와라 못해라. 컷.
컷.
헛,
1분 컷.
이래도 1분 20초가 남는데?
아,
쟤들 개이득이네 그냥.
그러니까,
개이득이지 뭐.
뭐 저희도 부담 없이 했으니까 덕분에.
개쉬운데?
그니까 이거 왜 못했냐고 하면 안 되겠죠 그때는.
저번 주, 저번 주 뜨끔따끔해요는 어떻게 환불한 거야?
근데 이게 재밌다. 시범으로 하니까 부담도 없고, 4인이라 빡빡한데 재밌어.
그니까.
저기 독식 있었죠, 저희.
네,
있어요.
음.